<laughs> 안녕하십니까. This is 진상도. <laughs> 오늘은 천조국의 나라 American Sweet, 미국 과자를 준비했습니다. 미군의 전투식량을 하면서 궁금해지기 시작했어. 과연 미국의 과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 Let's take a close look! 종류가 많은데, 야, 이거 뭐부터 시작하냐? 일단은요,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어. 아, 리세스. 리세스 제품은 맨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것만 먹기에는 좀 아쉽잖아? 그래서 커피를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Mocha Sweet Blend. 오, 8개가 들어갔어. 전투식량이 들어가도 괜찮겠는데? 요거를 잘해야 돼. 요걸 잘해야 돼. 요렇게 해서 다 걸쳐 놓는 거지. 걸쳐 놓는 거지. 그렇지? 무인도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 정도 한번 꺼내볼까? 어디 한번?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강하진 않지만 아주 연한 아메리카노. 진상도 익숙한 게 있어요. 요거 트위즐러. 이건 미군 전투식량 메뉴 몇 번에 들어갔었지? 자, 미국에는 트위즐러가 있으면 한국에는 쫀득인가? 사워 펀치. 야, 약 신맛이 날 것 같은데, 그쵸? 일단 체리 맛이 강하게 들어오네. 약간 좀 단단한 젤리? 이 정도의 식감이고 맛있다. 자, 다음은 시큼한 트위즐러. 아우, 시큼해. 아우. 만약 군인한테 보급을 한다면, 아, 요런 거 진짜 좋겠다. 뭐 행군하고 할 때 힘들 때 요런 거 하나 이렇게 뜯어 먹으면 아주 좋잖아.
김병장님, 이거 하나 드셔보실래요? 딱 그러면 오, 이병 고마워 이러면서 이제 둘이서 앉아가지고 하하하하하.
굉장히 시큼한 맛일 것 같아요. 아, 미국 사람들 시큼한 걸 좋아하나 봐. 이건 애플, 레몬, blue, raspberry. Apple. 아.
<laughs> 야, what the. 한마디로 그냥 식초를 먹는 느낌? 자, 그래도 한번 더 딱 5초만 버텨보겠습니다. 아, 처음에만 시큼거려. 그리고 그 안에는 아주 달디다른 사탕이야. 오, 깜짝 놀랐네. Warhead가 그 탄두라는 말이 있네. 그만큼 굉장히 시큼하다는 말 같아. 자, 두 번째. 아우, 야. 이 시큼한 맛을 견디면 그 다음부터는 아주 달콤한 사탕. 오, 사탕도 엄청 맛있어 또. 자, 마지막 하나. 블루 라즈베리. 이것이 바로 미국의 맛인가? 자, Cry Baby, Cry Baby 버터. I love you, baby. 아, 뭔가 무시무시한 이 색소가 들어가고 막 굉장히 시큼거리는 그 레몬 향의 향연. 강하게 시큼거리진 않는데? 껌이네. 스피아민트 맛이 나는 껌. 아우, 다행이다. 아우. 그냥 레몬헤드예요. 레몬헤드. 첫맛은 레몬아씨. 아주 강력한 레몬아씨야. 어우, 야, 이거 <laughs> 혀끝이 갈라진 고통이 느껴지네요. 자, Fireball! Fire! 야, 요거 진짜 무슨 귀여운 방울토마토 같은? 일단 껍데기는 계피 향이 제 혀를 돌려치기 하고 있어요. 그 레몬 맛 캔디 먹고 혀가 좀 약간 갈라졌다는 느낌이 났다고 했잖아. 그 사이에 뭔가 매운 게 쑥 들어왔어. 혀끝이 그 면도날로 살짝 베어진 것 같아. 진짜 혀가 오, 점점 매운맛이 느껴지는데. 오, 요거 봤어. 요거. MRE 스타에 들어간 거잖아. Sweet Earth. 요거는 굉장히 부드러워. 이거 부드러운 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민간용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달고 단단하고 뭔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Jolly Rancher Blue Raspberry. 야, 이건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아이씨. 아, 이거 무슨 맛이야 이게? 방향제에다가 블루베리 넣은 맛? Reeses. 요거 한 개 달랑 보내왔네. 이 리세스 초콜릿이 코셔 식품 인증을 받았잖아요. 그 이스라엘 전투식량에도 들어갔었잖아. 요건 뭐야 요거? 우리나라로 말하면 아이셔? 뭐 그런 거? Chewy 캐러멜이네요. 애들 먹는 캐러멜은 막 똑같네. Beet O Honey. 나 어렸을 때도 많이 본 것 같아. 이 안에 땅콩 같은 게 들어갔던 생각이 나는데.
그래, 이 맛이야. 야, 요거 달랑 어떻게 한 개 들어가 있어. 이걸 좀 많이 보내주죠. 오. 기본적으로는 땅콩 버터인데 그 안에 연유 같은 게 들어가 있어. 그리고 캐러멜에 쫀득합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ffy Taffy? 자, 블루 라즈베리 쭝쭝쭝. 이건 뭐야? 녹았네. 안에서 녹았어요. 이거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야, 이거는 진짜 어떻게 안 되겠다. 어우 씨. 이렇게 뜯어서 어우 어우 지저분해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오, 맛있네. 어떻게 보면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 Nose candy. 야, 괴짜. 아. 야, 이거 묘하네, 이거. 괴짜라고 해서 굉장히 기대했는데 하나도 안 괴짜. 자, Airheads. Airhead니까 공기반? 일단 사과 맛이 너무 좋아. 이건 전쟁터 나갔을 때 진짜 막 사과 같은 거 먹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먹으면 딱일 것 같습니다. 오, 여기 또 있었네, 이거. Apple Head, Blue raspberry. 야. 야, 이건 색소 맛이 너무 강하다. 아우. Mallard Cup. Mallard Cup? 아이고, 아이고. 오. 야, 이거 마치 작은 초코파이? 오, 이거 괜찮다. 이 안에 크런치 느낌도 나. 그래, 이런 게 바로 미국 과자지. 이런 맛이. 음? Mike and Ike. 체리 맛. 어우, 이건 뭐야? 무슨 알약 같이 생겼냐, 이거. 어우. 우루사인가? 굉장히 부드럽고 쫀득쫀득하네요. 전투식량용 캔디예요. Pop Rocks. 야, 이건 안 봐도 알겠다. 입안에서 터지는 거. 오우, 오우, 가루가 그냥, 오우. 그래서 이걸 입에다 털어 넣는 거지. 입에서 막 터지잖아. 야, 이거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왜 껌인데 껌이 되기 전까지는 입에서 터지면서 막 재미를 주는 거야. 자, 이건 또 뭘까? 이거는 초콜릿인가? 아, 저기 누가바 같은 그런 거네.
너무 맛있는데 이거? 땅콩이 사이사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고소해. 정말 환상적인 맛입니다. 야, 이건 뭘까? 룩. 그래, 룩. 룩! 이야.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아까 그 누가에 진한 다크 초콜릿이 발라져 있는 거야. 룩 마음에 들었어. 룩! 버터핑거. 아유, 굉장히 느끼할 것 같은데. 아주 쫀득한 웨하스가 들어가 있네. 오. 초콜릿을 막 먹기는 그렇고 당은 채우고 싶고 그럴 때 먹기에 딱 좋은 버터핑거. Cow Tail Chewy Caramel with a Cream Center. 제목이 재밌으면 이 과자도 굉장히 뭔가가 독특한 맛이 나더라고. 예상 밖인데, 오, 이게 겉이 카라멜이고 이렇게 부드러워. 오. 아, 이거 희한한 게 처음에 딱 씹었을 때는 아무 맛이 안 나. 씹으면서 고소한 치즈향과 카라멜 그리고 우유향이 쑥 들어오네. 야, 요것도 전투식량에 들어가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투치롤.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을 위한 과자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안에 뭐가 종이 박스가 나오네? 도대체 알 수 없는 초코맛. Peanut Chews. 야, 이 안에 땅콩 캐러멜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오, 웬일이니? 초코바에서 짠맛이 다 나고. 오, 허쉬인데 국내에서는 좀 보기 힘든 허쉬. 유후후. 이쪽으로 잘려, 이쪽으로. 오. 연유의 맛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너무 달아. 와, 못 먹을 정도로 달아. 와, 거의 미친 달달함이야. 와, 이걸 먹는단 말이야? 마치 그 연유에다가 설탕가루 넣고 막 퍼먹는 거야. 아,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Reeses. 일반적으로 그냥 먹는 초코 랩바하고는 좀 뭔가 많이 틀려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국내에서 별로 인기가 없어. 이걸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마트나 뭐 편의점 이런 데 갔을 때 Reeses 제품을 보잖아요. 무조건 take it, take it. 이렇게 무조건 챙겨 놓습니다. 아우 달어. 자, 요것도 한번 해볼까? 초콜릿 에너지바.
야, 역시 리세스네요. 땅콩과 초콜릿의 오묘한 앙상블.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현재 인기 있는 과자 초콜릿 껌을 먹어봤습니다. 압도적으로 단 건 달고 정말 이해 못하는 맛도 있고 <laughs> 전투식량에 바로 들어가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제품도 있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하하, 요거 안 했네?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자, 다음 시간에는 미군 겨울용 혹한기용 MCW 전투식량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